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4세 남자이며 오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이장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이긴 하지만 워낙에 대도시랑 거리가 가까워서 살아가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습니다. 저는 대도시에서 15년 정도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서 결혼도 했지만 그녀는 오랜 암 투병으로 세상을 떠나갔죠. 제 아내는 위암이었습니다. 위에 커다란 암덩어리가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고 그런 그녀를 어떻게든 살려보겠다고 노력했지만 결국에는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상심이 너무 커서 도시 생활을 접고 시골로 거처를 옮기고 더 이상 아둥바둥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적당히 살다가 저도 제 아내를 따라 하늘나라로 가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 인생의 전부였던 그녀를 잃으니까 저도 삶의 의욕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모아놓은 돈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 간단하게 밥 먹고 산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도시 생활하면서 몸에 배어있는 따뜻한 태도가 어디 가지 않았는지 나이 많으신 어른들과 어울리다 보니 저는 많은 인정을 받게 됐습니다. 그렇게 이 마을로 내려온 지 10년 만에 마을 이장을 맡게 됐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은 워낙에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서 이장을 할 사람이 저밖에 없기도 했습니다. 나이 80살 먹은 어른한테 이장을 맡길 수는 없는 노릇 아닙니까? 그렇게 평화롭게 마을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젊은 부부가 저를 찾아왔어요. 젊은 부부의 나이는 아직 30대가 되지 않았었죠. 이제 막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할 그 젊은 사람들이 귀농해서 살고 싶다며 이 마을에서 자기들을 받아줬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더군요. 저는 그들에게 잘 생각해 보라고 설득했습니다. 시골 생활이라는 게 그렇게 생각처럼 만만한 게 아니라면서 아직 나이도 어린데 왜 굳이 그런 선택을 하냐고 물었죠. 그러자 그들은 1년 전 마을 뒷산에 있는 계곡에 여름 휴가를 왔다가 인연이 된 커플인데 여기가 너무 좋기도 하고 농사를 꼭 지어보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더라고요. 심지어 그 남자는 농업과 관련된 대학교를 나와서 이미 농사를 지을 줄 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들어와서 살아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들을 받아준 이유는 농사로서의 성공에 대한 포부가 마음에 들었던 것은 아니고 같이 온 젊은 새댁이 너무 예쁘고 참했기 때문에 받아준 것입니다. 마치 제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 반했던 것처럼 그 새댁한테 반해버리겠더라고요. 하얗고 작은 얼굴에다가 새하얀 치아를 보이며 웃을 때면 아주 작고 귀여운 천사처럼 보였습니다. 그냥 젊고 싱싱한 그 상큼한 모습을 보이며 바람에 날리는 머리카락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키는 크고 날씬했기 때문에 그녀를 보면서 첫눈에 마음이 설레어 버리더군요.
훌륭한 여자였습니다. 그렇다고 갓 결혼한 여자를 어떻게 해보겠다, 뭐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게 아니고 쭈글쭈글한 노인네들과 어울리기만 했던 저로서는 너무나 신선하고 상큼한 딸기 같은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 동의도 제가 수월하게 받아냈고 정착금 등 지원도 모두 해결해 줬습니다. 요즘에는 귀농하면 동사무소에서 지원금을 주는 경우도 있는데 다행히 젊은 부부는 지원금을 받을 수 있어서 편하게 이사를 했습니다. 당장 마을에 집을 하나 지을 수 없었기 때문에 젊은 부부는 저희 집안에 있는 사랑채 같은 건물에 머물러라고 말했고 나중에 집이 비는 곳이 있으면 그쪽으로 옮겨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이사를 오고 그 시간에 간간이 새어나오던 짤막한 웃음소리를 들으면서 참으로 오랜만에 마을의 생기가 돌았습니다. 젊은이들이 왔을 뿐인데 마을의 분위기가 달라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날부터 저에게는 신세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말 시골로 오기를 잘했다는 기쁨이 그날부터 자리하고 있었던 것이죠. 처음에는 따로 밥을 해 먹었지만 나중에는 한 식구처럼 잠만 따로 잘 뿐 식사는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집이 넓고 건물도 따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남처럼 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게 밥도 같이 먹고 농사일을 본격적으로 하기 위한 준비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부부 신랑이 서울에 퇴직금 정리와 몇 가지 물건들 살게 있다고 1박 2일 동안 서울을 다녀오겠다고 말했고 저는 젊은 세대과 둘이서 같이 있게 되었습니다. 방도 아예 따로 썼지만 괜히 여자랑 같은 대문을 쓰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뒤숭숭하더라고요. 이러다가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닌가 싶고 아무 일도 안 생기는 게 당연하겠지만 은근히 생기기를 바라기도 하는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남자들은 이런 상상을 조금 하지 않습니까? 그냥 그 정도였습니다. 하필이면 그날 마을에서 가장 돈이 많은 할아버지가 돼지 한 마리를 잡았는데 자기 손자가 서울대학교에 들어갔다면서 마을에서 잔치를 열자고 하더라고요. 점심시간에 그 소식을 듣고 부랴부랴 준비해서 잔치를 열 준비를 하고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늦은 오후 시간부터 마을에서 잔치가 열렸고 마을 사람 대부분이 와서 고기를 먹고 술도 한잔하게 됐습니다. 집집마다 담근 술을 꺼내 오기도 하고 세대에게도 술을 따라줬습니다. 그렇게 즐겁게 먹고 마시면서 놀다가 저녁에 해가 떨어지면서 잔치는 마무리되었고 세댁과 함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새댁이 술이 모자라다면서 한 잔 더 하고 싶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집에 술 사둔 게 있으니까 한 잔 더 하겠냐고 물었고 그녀는 좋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그녀와 함께 2차로 술을 마시기 시작했는데 술 기운이 돈 새댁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혼자 사시면 너무 외로우실 텐데 재혼이라도 하는 게 어떠냐고 말이죠. 저는 그 말에 웃음으로 답을 했어요.
그러고는 제 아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그녀는 갑자기 눈시울을 적시는 겁니다. 정말 아내분을 많이 사랑하셨다면서 울고 있는 그녀에게 어찌할 줄 몰라서 당황해하고 있는데 술을 한 잔 더 마시더니 이제는 대놓고 울음을 팍 쏟으면서 저희들에게 잘해주시고 감사했지만 혼자서 애쓰시는 모습이 정말 마음이 아프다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아마도 그녀의 술버릇이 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별것도 아닌데 저렇게 눈물을 흘리는 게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술만 마시면 주변에 전화하는 사람도 있고 성격이 급박해지는 사람도 있지만 이 여자는 술만 마시면 우는 스타일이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녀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예쁜 얼굴에 눈물을 흘리면 안 어울린다면서 볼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었습니다. 그녀를 만지는데 정말 살결이 부드럽더라고요. 마치 갓 만든 찹쌀떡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더군요. 갑자기 이게 무슨 분위기인가 싶어서 가만히 있었는데 그때 새댁의 전화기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조용히 해달라는 신호를 보내고는 전화를 받아서 이제 자려고 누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전화 온 사람은 신랑이었는데 거짓말을 한 겁니다. 신랑한테 지금까지 아저씨랑 술 마시고 있다고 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전화를 끊고 잠시 어색한 분위기를 새댁이 한마디로 전환시켰답니다. 아저씨 한 잔 더 주세요 하며 씩 웃는데 정말 심장이 마구 뛰더군요. 계속 이 자리에서 함께 하고 싶다는 느낌을 주는데 뭔가 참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아까처럼 또 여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저씨는 여자 생각 안 나냐고 외로울 때는 어떻게 하냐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별 생각 없이 지내고 있다고 대답했지만 그녀는 갑자기 아저씨가 참 좋다면서 또 해맑게 웃기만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갑자기 소파에 앉아서 조금만 쉬다가 다시 먹겠다는 말을 했는데 그렇게 가만히 있던 그녀는 결국에 그 자리에서 잠들고 말더군요. 마시던 술을 다 치우고 나서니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서 잠에 빠져 있는 새댁의 모습이 참으로 귀엽게 보였습니다. 그녀의 새하얀 얼굴에 파묻히고 싶다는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그래도 저를 믿고 의지하고 있는 두 사람에게 그래서는 안 된다는 강한 이성이 저를 억눌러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저도 소파에서 잠시 잠들었는데 말소리가 들려서 잠시 일어나 보니 새댁이 옆에서 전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계속 자는 척을 했습니다. 같이 누워있는 이 모습이 뭔가 묘한 느낌이 들었고 갑자기 일어나서 자리를 옮기기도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녀는 전화를 끊고 어느 순간부터 제게 다가오더라고요. 저는 그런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사이에는 정적이 흐르기 시작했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사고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정말 아저씨가 맞냐고 왜 이렇게 건강하냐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새댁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된 거라고 말했죠. 그렇게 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새댁의 신랑이 오면 앞으로는 이런 순간이 앞으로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또 시무룩해지더군요. 그렇게 아쉬운 시간을 보내고 다음 날이 돼서 신랑이 온다는 연락을 받은 그녀는 저에게 아저씨 이제 어떡하면 좋냐고 나 아저씨랑 또 만나고 싶어질 것 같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 일이 일어난 이후로 남편이 서울에 볼 일이 있다며 올라갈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와 그녀는 연인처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1년 후 신랑이 집안에 문제가 생겨서 서울로 올라가야 한다는 말을 했고 저는 그 부부에게 작별 인사를 할 수밖에 없었네요. 아주 가끔씩 서로 안부를 묻는다고 전화를 하다가 결국 너무 보고 싶은 마음에 그녀를 찾으러 서울로 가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서대문구 연희동에 살고 있었는데 우리는 동교동에 있는 작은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우리는 주어진 짧은 시간 동안 너무도 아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대화를 하던 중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냥 남편이랑 확 이혼해버리고 아저씨랑 사는 거 어떠냐는 그녀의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이 여자와 이렇게 불장난을 하고 있어도 제 마음속에는 오직 하늘나라에 있는 제 와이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없는 저를 보며 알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 안다고 이제 가보겠다며 가버렸습니다. 차를 타고 가는 그녀의 뒷모습을 봤습니다. 그녀는 결국 한 번도 돌아보지 않더군요. 그리고 지금까지 6개월이 지났는데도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차마 그녀에게 먼저 연락을 못하고 이렇게 있네요. 그녀한테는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대문을 열고 환하게 웃으며 달려올 것만 같은데 그녀가 너무 그립습니다. 그녀도 분명히 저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한번 전화해 봐도 괜찮을까요? 한 번만 더 그녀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